오, 우리 팀 이번에 탱커가 있네요. 기수하면 되겠다. <laughs> 탱커 두 명이나 있어 우리 팀. 와. 저는 상대 기 자르는 거에 집중하도록 하겠어요. 이번에. 뭐니뭐니 해도 비법이니까 금방 자를 수 있을 거예요. 중간쯤에서 대기 타다 잡으면 되겠지 뭐. 왜 해골에다 이렇게 쌓아놨을까? 악사들이 다 잡, 깃을 잡으면 되겠죠? 저는 일단 뒤로 빠져서 상대 깃을 자르는 거나 해야겠어요. 곧 있으면 상대 깃 들게, 들 거거든요. 어, 나왔다, 나왔다, 이거. 오! 전투 능력 감소. 좋네요, 이거. 누가 들었지?
대마보.
어, 대마보 빠졌네요. 중간으로 나오려나?
대마보 끝.
이 층인가?
대재앙.
일단 깃 든 사람부터 잡죠, 일단. 은신해서 다가가면 될 거예요.
죽기자축.
잡죠? 힐러 있나 보다. 어디야, 어디야. 저기구나.
망령걸음.
어, 뭐야.
환기사철. 경월. 신망.
좋아, 잡았고.
진기자폭.
김 먹고. 이것도 잡아줍시다.
진기자폭 끝.
어, 뭐, 왜 이래, 왜 이래 많아, 이거. 아, 차단 실패했다.
기사자축.
자축 뺐고.
신격.
아, 아파, 아파, 아파. 나이스. 기반한.
사슬짤.
뭐야, 도적 뭐야. 깜짝아.
교란.
아, 나 만화 없는데. 좋아. <laughs> 깃, 상대 깃 든 사람들이 어디 갔죠? 다. 아, 저 있구나. 바로 근처다. 지금 맹경도 쿨 돌았겠다. 십만원도 있고. 약이 없어. 저부터 잡죠. 깃 든 거 맞지? 왜 깃 표시가 안 뜨냐? 뭐야 이거, 애돈 왜 이래?
필사짤. 영혼 이동. 어둔 지식. 영혼 이동 끝. 가고일.
아, 부족이네? 상당히 힘든데 부족은. 쿨도 없고 큰일 났다.
광활, 발작.
와, 깜짝아.
주기 대재앙.
발차기 뭐야 방금.
어링.
가골 겁나 아프네.
망령걸음. 어링 끝. 업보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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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슬로우 걸고 이거 먹어야겠어.
필사짤.
자, 기 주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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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워. 아, 죽을 수도 있겠는데요?
필사국장. 토토텐.
깃을 지금 누가 누가 둔 거야? 애돈 왜 이래 이거.
대재앙.
블러드 킬까? 블러드 키죠?
그망.
폭탄 한 대 때려주고.
그망 끝. 진홍약병.
아,
이 우리 것이.
자충 내죠. 좋아. 아씨, 이거. 좋아. <laughs> 도망치는 거 성공!
분산. 분사 끝.
이렇게 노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
정신폭탄.
<laughs> 재밌네요. 보자. 일단 이거부터 때리죠. 엇박혔나? 깃 안 들었잖아, 저거.
파멸바람. 불사살. 치유의
깃 뜬 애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안 드나? 아, 여기 있구나. 내려왔다, 내려왔다.
칼바. 신망. 자생력.
아, 이거, 나 죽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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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와, 완전히 일 점 사 당하고 있어요. 얼방 쿨 얼마 안 남았는데, 아. 어, 바로 살아나네? 나이스. 지금 바로 쫓아가면 저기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야, 너, 나 좀 그만해. 나한테 왜 이래, 너.
어두운 지식. 대재앙.
아우, 씨.
대마보. 대마보 끝.
진짜 짜증나게 하네. 아, 김 많이 뺏겼다, 이번에. 너, 이번엔 냉죽이냐? 어? <laughs> 나한테 왜 이래, 너희들.
망령걸음.
도적부터, 도적부터.
실명.
내가 법사라고 만만, 만만해, 어?
대마보.
아, 만만, 만만하구나. 그래, 미안해. 아, 겁나 아프네, 진짜.
학살 중입니다.
빵, 빵, 빵 먹죠. 이거 언제 먹은 거지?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저 김 뭐냐? 어? <laughs>
회피 끝. 은신.
아유. 뭐야 방금.
호구 토템. 치유 토템.
아, 금방소멸.
가호.
바로 옆에 뭐가 있는데. 좋아. 빠사! <laughs>
얼음 기동.
아, 재밌다.
대마보. 대마보 끝.
좋아, 죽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전용.
도저히 막을 수
좋아.
충격.
아.
영바람. 영혼의 끝.
어, 피가 안 나네.
칼바.
어디가, 가지마. 이겼다! 어, 이건 또 뭐야. 구 킬 일 대 반환 두 개. <laughs> 재밌네, 이거 진짜. 와.